여러분 안녕. 오늘 먹어볼 건 오뚜기에서 나온 영양닭죽입니다. 인삼과 대추가 들어간 진한 닭육수라고 하네요. 안심따개 이게 뭐야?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안심따개라고 하네요. 열면 이렇게 숟가락이랑 비닐봉투로 비닐로 덮여진 그릇이 나옵니다. 가격은 편의점 기준 4,500원이고요. 1+1으로 사서 이거랑 다른 맛 하나 해가지고 한 개당 2,250원 주고 샀어요. 전자레인지에 데우려면 이렇게 뚜껑을 뜯어서 이 비닐을 뜯고, 와, 인삼 냄새가 진짜 엄청납니다. 뜯고 이거 덮어서 전자레인지 2분 데우면 되고요. 만약에 그러니까 끓는 물에도 데울 수 있어요. 전자레인지가 없다고 하면. 그러면 이거 뜯지 말고 이 뚜껑을, 플라스틱 뚜껑 빼고 이 뚜껑은 덮으면 안 돼요. 이 비닐은 뜯지 않은 채로 8분 정도 끓이면 됩니다. 근데 끓는 시간까지 합치면 한 12분 정도는 걸릴 것 같죠. 전자레인지가 진짜 엄청난 대단한 발명품인 것 같아요. 생활을 편안하게 해주는. 나트륨은 얘는 580mg이고요. 저 지금 잘 안 보이는데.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먹었던 새송이 쇠고기 죽에 비해서 100mg 정도 나트륨 함량이 적습니다. 네, 그러면 데우고 올게요. 안심딱이란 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매우 뜨거우니 조심하세요. 딱 보니까 물 반, 죽 반이네요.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시고요. 입천장 다 데입니다. 이렇게 숟가락은 딸깍 섞어서 먹어야겠죠? 물이 위쪽에 너무 동동 뜨니까 좀 아쉽네요. 물을 좀만 덜 넣어주고 쌀이나 이런 걸 좀 더 넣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건강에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와, 인삼향이 왜 이렇게 많이 나지? 인삼향을 첨가한 건지. 제가 만약에 어렸으면은 이런 맛을 되게 싫어했을 것 같은데 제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너무 맛있네요. 와, 진짜 대박.
기대했던 거 이상입니다. 대추향도 좀 나고 인삼향도 나면서 단짠단짠 하면서 간이 딱 적절하게 맞고 그냥 뭔가 건강해지는 맛이에요. 필수 영양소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. 그럼 여기까지 안녕.